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쳤던데.
모자 쓰고 있고 돌 있잖아.
아, 돌하르방?
근데 오빠랑 싸우자. 아니 싸워 싸워도 돼요.
띠가?
제가
실수 해가죠.
아니 똥해 그러면 그 다음은 오
이쁘십니다.
외모 체크. 그죠 처음 해봤어.
그치, 김포공항도 좋지.
응 너무 좋아.
아침 먹었어?
아침? 응 먹었지. <laughs> 근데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이랑 참치랑 김치를 먹었어. 공,
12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12시 지났네?
응?
12시 지났네?
어? 네, 갑니다. 오, 조심해, 조심해. 오, 일본 사람이네?
왜 일본 사람이야?
왼쪽에 있잖아. 일본 사람이네? 셀프 체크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에 갔습니다.
어, 우리 같이.
어떡해. 이- 여기밖에 없는?
어, 이거, 이거 뭐야? 여기, 여기도 되는 거야? 따로따로 앉아야 돼, 우리?
따로따로? 진짜? 우리는 따로따로 앉을 수도 있습니다.
그래, 한 시간 정도 괜찮아, 나랑 떨어졌어도?
오빠는 괜찮아?
어, 난 괜찮지?
아, 나도 괜찮지?
괜찮아?
어, 고마워.
1시 55분에 탑승이.
응, 괜찮아. 그럴, 그럴 일도 있어.
맞아.
너무 너무. 옆에 오빠가 없습니다. 아,
슬퍼?
슬, 슬프냐고? 안 슬퍼. 내 오빠 슬프지?
그거 아니야.
그러면 제주도에서 만나요. <laughs> 슈! 아!
도착했어.
왔어. 여기입니다. 응? 가자. 없는 제주도입니다.
이거 뭐야?
어, 맞아, 맞아.
돌, 돌담.
덜. 이거 만나고 싶었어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어, 어떡해.
가봐. 가보자.
아니, 이거 통 아니야.
똥 아니야?
어떻게 통해, 여기에. 예쁜데? 조사해, 난.
아, 또, 또 징계이고 했냐?
여기?
응, 저기로 가는 거야.
오케이. 안녕.
아, 너무 공기가 너무 좋지 않아?
그러니까, 맞아. 고기가 너무 맛있어.
그래, 맞아? 이거 맞아?
맞아, 여기 맞아. 조심해.
やばい、これは오징어 게임이다.
갈 수 있어.
어떡해?
근데,
오빠, 문제는 여기지. 아니, 아니. 잠깐만. 준비. 어떡해?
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
これでこけたらさ、ドロッドロだね。
우리가 가던 길이 반대였어.
어떡해. 맞아. 結構歩いた。
뛸까?
てか、
뛸으면 해가 져. 아, 조심해. 이제 해가 지면은 못 봐.
맞아. 근데 내일도 볼 수 있겠지.
가자.
괜찮아.
가자. 진짜. 어디로 가야 돼?
그래?
아, 저기다, 저기다.
어. 어?
저기 사람 있잖아. <laughs> 안 힘들어?
어?
안 힘들어?
응. 회복했어. 괜찮아, 아저씨. 고기국수기 너무 맛있어서 힘이 났어. 너무 예쁜데? 우와, 예? 너무 예뻐. 우와, 신비로워. 안녕하세요. 그렇게 맛있어? 나 천재 몰라, 모르는가 봐.
어?
내 천재. Come on, おいでおいでおいでおいで. 아니 근데 거기는 못 가.
아, 저긴 못 가. 가보자.
뭐 파노라마 같아, 파노라마. 너무 예쁜데? 꿈 같아. 아니.
오! 귀여워.
어, 어, 어.
오!
다 엉덩이.
엉덩이?
엉덩이잖아, 다. 아니 근데 만지면 안 되지.
만지면 안 되지. 아니야, 더 가봐.
오빠, 오빠는 못 가는데?
아, 난 안 가. <laughs> 아, 더 가봐.
근데 아이도 있어. 오, 비슷해. 닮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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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안녕하세요.
아니야, 더 옆에 가도 돼.
아니 왜? 그러면 오빠가 먼저 먼저 가. でもなんかさ毛が毛がめっちゃ綺麗。交換したいぐらい。強制かけたのかな。
가봐, 사진 찍어줄게.
아 무서워.
아니야, 얘 착해. 괜찮아.
무서워.
일로 가봐, 일로. 오! 오줌 싸!
응?
가봐.
아니 똥해. 그러면 그 다음은 뭐 빨리 찍자.
알겠어, 찍어줄게. 하나, 둘, 셋.
안녕.
안녕. 일자 시작.
그거 왜 쓰고 있어?
좋잖아.
귀여워.
제주도, 제주도.
너무 귀여워.
어, 또 말해봐. 오늘은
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직 아침을 안 먹었으니까 또 갔다가 갈치를 먹으러 갑니다.
알겠습니다.
너무 배고파 지금. 그치?
배고파?
어.
어, 난 배고파. 진짜로.
그리고 2인분 먹잖아 혼자.
오빠가? 응.
아니 배 안 고프다 맨날 2인분씩 먹잖아.
음, ない。見てください。あー、行っちゃった。오빠、あの、さっきのさ、털 모자 쓰고 있고,
잠
응.
모자 같은 거 쓰고 있고, 그 털, 뭐라고 해?
응.
주의하세요.
아 도라르방?
있잖아. 뭐. 어, 도라르방? 도라르방은 뭐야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신이야?
커피를 사고 싶네.
맞아. 인정.
아
인정입니다. 천지연 폭포 갑니다.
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맞아 우리 잡던 데.
잠깐만, 오빠.
응?
나 찾았다. 좋은 아이템 찾았다.
뭐야?
그러면 내릴게요.
어
Hi. 나는 유리예요.
한라봉이야 한라봉.
응?
한라봉.
한라봉? 어? 아, 진짜요? 아, 혼자. 네. 어때요? 네 말?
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.
오빠 바로 날 찾을 수 있네?
맞아.
그치?
가자.
귀여워, 진짜.
응.
그러니까 ノリで買っちゃったね。あれみたい、せ、千と千尋みたい。
맞아. 좀 닮았다. 늑대를.
닮았다? 와, 너무 예쁘다. 여기, 여기서 사진 찍자. 하나 여기로 가, 가면 되지?
응.
사진, 사진 찍어줄게. 찍어줄래?
오, 맞아. 너무 자연이야, 자연.
응. 자, 이- 이쪽에 찍어. 오빠 기억해줘.
알겠어.
なんかトトロが나올 것 같아.
토로로?
토토로!
아, 토토로구나?
토토로가 이거 쓰고 있잖아. 이렇게.
<laughs> 맞아, 맞아.
튼튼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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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물 너무 깨끗해.
그리고 제주도는 물 깨끗해.
그러면 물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그치?
물이 맛있을 것 같아.
어, 알겠어.
먹어봐.
가네.
지금 너무 이뻐.
진짜?
어.
어?
뭐라고 했어?
이게 도라를 어 코를 만지면서
어.
그러니까 이명이
안녕하세요. 나, 우리는 평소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세요. 해주세요. 손 뭐라고 했어?
소원 모짱이 뭔가 원하는 거.
어, 하고 있잖아.
응, 응.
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.
그리고
그리고 근데 오빠랑 싸우지 않, 아니, 싸, 싸워도 돼요.
<laughs> 싸워도 돼? 왜?
음, 싸워도 되고, 그, 진하게 보내고 싶어요.
그 눈이야 코를 만져야 돼 코를.
스- 오빠, 그것도 기도해야지.
뭐?
그, 많은 사람을, 많은 사람이 우리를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.
응, 응. 해주세요. 이거 뭐 하는 거야?
할까? 많은 사람이 우리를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.
응?
음, 오빠 데려다, 데려다 줘서 고마워.
아니야 뭐.
네? 얘 너무 큰데? 얘 너무, 너무 예쁘지 않아?
오. 응.
私、ああいうブロッコリーみたいな木大好き。
브로콜리가 생겼어. 이거만 한 거지.
マヨネーズかけて食べたい。
항상 먹을 거네. 만족해?
아, 너무 예쁜 거야. 이게 아니 물 만져볼까?
만져봐.
만져볼게.
왜? 시원한 거 만져보고 싶어?
어?
시원한 거 만져보고 싶어?
맞아 맞아. 어. 음 그냥?
어때?
아 그렇게 차갑지 않아.
안 차가워?
어.
뭐해?
え、めっちゃ綺麗なんだけど、見て、透き通ってます。あ、내가 더 예쁘다고?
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알겠어.